나는 허리를 구부리다 많이 삐끗하고 다쳤다. 허리를 구부리는 거는 무조건 안 좋은 거 아니냐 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가 가져야 될 올바른 운동 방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초기에는 당연히 허리를 구부리는 걸 최대한 피하는 게 맞습니다. 단 내가 굴곡에 의해서 디스크가 생겼는지 신전에 의해서 디스크가 생겼는지를 먼저 구별할 필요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신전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디스크가 생겼기 때문에 맥켄지 운동은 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허리를 좀 구부리는 자세를 했었을 때 허리가 편안함을 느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실제로 해보시면 허리를 구부리는 동작이 편한지 반대로 허리를 펴는 동작이 편한지 알 수 있어요. 직접 디스크를 알아보신 분들은 운동을 직접 해보면 바로 즉각적으로 느낌이 오기 때문에 어떤 운동 방향에 맞는지 먼저 잘 찾아서 그거에 맞춰서 운동 프로그램을 설계하는 게 좋겠고요. 두 번째는 결국에는 우리가 점진적으로는 허리를 구부릴 수 있는 방향으로 운동 프로그램을 설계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대로 우리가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 살 수는 없어요. 고개를 숙이는 거, 내려다보는 거, 혹은 의자에 앉는 것도 전부 다 허리 입장에서는 굴곡 패턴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일상생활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굴곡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할 수 있느냐가 가장 핵심이에요. 그래서 안전하게 허리를 구부릴 수 있는 몸의 움직임 상태를 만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되겠고요. 나는 허리를 구부리다 많이 삐끗하고 다쳤다. 허리를 구부리는 거는 무조건 안 좋은 거 아니냐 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자, 이거는 허리를 구부리는 거 이외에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 맥켄지 운동만 하셨던 분들은 반대로 허리를 구부리는 운동에 대한 그런 움직임에 대한 교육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맥켄지 운동만 하다가 한번 허리를 숙였는데 다쳐서 결국에 나는 허리를 안 구부리는 게 맞구나, 허리를 구부리는 거는 허리 디스크에 무조건 안 좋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좀 잘못된 오해이고, 안전하게 허리를 구부릴 수 있는 상태를 우리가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안전하게 허리를 구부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이걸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모든 운동의 이론에 겹쳐지는 부분인데요. 허리를 안전하게 구부리려면 어떠한 동작을 하든지 허리를 구부리거나 피거나 팔이나 다리를 움직이는 이러한 움직임 상황에서도 허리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허리를 안정적인 상태로 유지해주는 게 코어 근육이고, 이러한 코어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을 코어 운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이러한 코어를 효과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횡격막 호흡과 바른 자세가 필요하다고 했고요. 그리고 허리를 구부릴 때, 우리가 허리를 숙일 때 허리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허리보다 더 많이, 더 잘 움직여야 하는 게 바로 이 고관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쿼트나 런지 이런 것도 전부 다 고관절을 움직이는 그런 운동들인데요. 이러한 운동들을 통해서 허리를 안정적인 상태로 코어 근육으로 고정을 하고 고관절만 잘 움직여서 허리가 부상당하지 않고 허리가 삐끗하거나 다치지 않고 허리를 안정적인 상태로 만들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을 설계해야 되고, 그러한 동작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면서 인체에 안전하게 움직이는 방법을 습득시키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재활운동의 방향을 잡아야 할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좀 뻔한 얘기일 수 있는데 이게 가장 어렵고 허리를 치료하는 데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내 허리 디스크가 왜 생겼는지 정확한 원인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두 번째로는 그 원인에 맞춰서 그 문제점을 정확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향으로 운동이나 이러한 치료 방향을 잡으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는 결국은 우리가 안정적으로 일상생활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동작들을 하게 되는데, 그러한 동작을 했을 때 문제점이 불편한 점이 없어야 하기 때문에 일상생활로의 복귀를 위해서 우리가 지금 허리가 불편해서 허리가 아파서 어떤 동작들이 잘 안 되는지, 어떤 동작들에 더 제약이 있는지 이제 체크를 하면서 단계별로 운동을 진행해서 우리가 지금 하기는 어렵지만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방향으로, 처음에는 불편했었던 그런 동작들이 차츰차츰 나아지는 방향으로, 그런 방향으로 운동 방향을 잡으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두 편에 걸쳐서 맥켄지 운동을 어떻게 우리가 바라보고 접근해야 되는지 알아봤는데요. 사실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사람은 맥켄지 운동을 하라고 하고 또 이제 어떤 사람은 맥켄지 운동 하지 말라고 하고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오늘 영상의 취지는 맥켄지 운동을 무조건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허리 상태에 맞춰서 어떠한 운동이나 이런 걸 접근하는 게 중요하고 그게 또 옳은 방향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앞으로도 허리 통증과 허리 운동에 관련된 좋은 컨텐츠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